스마트폰과 같은 블루투스 기기를 차량과 연결하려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설정, 기기 연결, 기기 연결, 신규 추가를 누른 다음 연결할 블루투스 기기에 검색된 기기 목록에서 차량의 이름을 선택합니다. 블루투스 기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 나타나는 인증번호가 동일한지 확인한 후 기기에서 연결을 승인하면 블루투스 연결이 완료됩니다. 휴대전화가 블루투스로 연결된 상태에서 스티어링 휠 오른쪽 하단에 위치한 통화 버튼을 누르면 휴대전화를 직접 들고 통화하는 번거로움 없이 편리하게 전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스티어링 휠 오른쪽 상단의 오디오 리모컨 버튼으로 주행 중에 음량 조절, 음소거, 미디어 모드 선택 등 오디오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투싼은 차량 탑승 후 시동을 걸면 스마트폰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자동으로 연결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과 차량을 블루투스 연결한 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홈 화면에 폰 프로젝션 추가를 눌러 안드로이드 오토 혹은 애플 카플레이 사용을 선택합니다. 다른 기기로 기능을 사용하고 싶다면 설정, 기기 연결에서 기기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